세력들이 정해놓고 그냥 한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마지막 타겟 프라이스를 10만 원으로 잡아놓고 그냥 갔다라고 보면 돼요. 고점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10만 원이잖아요. 10만 1원도 아니에요. 10만 10원도 아닙니다. 그냥 딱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도달하자마자 그냥 바로 꽂아버린 거예요. 반갑습니다. 아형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운스 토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너무 많은 분들이 여기에 지금 사실 물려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전일 저녁 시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바운스 토큰에 대한 문의가 왜 이렇게 많은지, 자, 그래서 이 종목을 당분간은 조금 핸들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전략을 다 말씀을 좀 드렸고, 사실상 그것들을 실행이 되는지 여부를 좀 체크하는 그런 시간들일 것 같아요. 자, 어제 약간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를 4시간 봉으로 한번, 예, 1시간 봉으로 좀 볼까요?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하락한 이후에 살짝 좀 반등이 나와주는 모양새였었거든요. 그러면서 거래량을 또 많이 터뜨렸어요. 보시다시피 바운스코인이 지금 3,500억 정도 지금 현재 시간 터지고 있는데, 자, 지금 3월 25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약간 올라가는 듯한 요 느낌 있죠? 여기 요 느낌. 요걸 보시면서 아, 이제는 완전히 회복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섣부른데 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100% 쪽집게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좀 지켜봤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부딪혀서 다시 내려오게 되죠. 그쵸? 여전히 현재는 이 20일 이동평균선 하단에 현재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락 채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하락 채널. 아직까지는 상승 채널의 전환인 자체도 아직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야기 드렸던 게 뭐냐면, 죄송하지만 이 저점이라는 것은 공통적인 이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을 어제 잡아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기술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예민하게 제가 여러분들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물론 또 영상 중에서는 엄청난 매매 전략 지표까지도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 매매 전략 지표는 해외에서 정말 난리난 매매 전략 지표입니다. 아마 수천만 원의 거래가 되고 있는 매매 전략을 제가 또 공유를 해드리니까 이것까지도 가져가셔서 매매하시는 큰 도움, 아마 엄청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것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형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사실 엄청난 폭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의 폭등은 뭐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이렇게. 그쵸? 이 전형적인 헤드앤숄더의 반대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이날부터죠. 3월 17일부터 왼쪽 어깨를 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머리를 3월 21일 날 만들어주고 나서 그 다음 오른쪽 어깨 제대로 만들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가 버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전형적인 헤드앤숄더의 모양새를 만들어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이거는 요 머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 기울기 자체가 완전히 가팔라지고 새로운 시장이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급하게 마무리됐어요. 사실상 여기 보면 제가 오른쪽 어깨 라인을 이렇게 그렸는데 보통은 이렇게까지 <laughs> 나오진 않아요. 일반적으로는 오른쪽 어깨가 이 자리를 수렴해서 좀 옆으로 흐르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약간 완만하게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완만하게 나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했다라는 것은 사실 추세나 이런 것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냥 세력들이 정해놓고 그냥 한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마지막 타겟 프라이스를 10만 원으로 잡아놓고 그냥 갔다라고 보면 돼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고점을 한번 보시면 올라가 봅시다. 정확하게 10만 원이잖아요. 10만 1원도 아니에요. 10만 10원도 아닙니다. 그냥 딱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도달하자마자 그냥 바로 꽂아버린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이 구간이죠. 이 급등한 이 네모 박스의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시장은 하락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옥션 바운스 토큰이 더 빛이 나고 더욱더 두드러졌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다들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 옥션 바운스 토큰 그렇게 관심 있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일례로 뭐 XRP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이런 거 대비해서는 그렇게 유명한 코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이야기를 했던 그분은 여성분인데 이분도 이걸 알고 계실 정도로 이 엄청난 임팩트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이거를 다 사다 보니까 결국엔 어떻게 됐냐. 그냥 당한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냥 당한 거예요. 여기까지 그냥 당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고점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충격이냐면 여기까지 지금 내려와 있죠. 마이너스 70%예요.
여러분들만 마이너스가 아니라 고점에 물리신 분들, 손절 못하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70%입니다. 참고로 주식을 하다가 코인판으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쵸? 자, 마이너스 70% 잘 보이시죠? 주식은 보유하고 버티고 있으면 제자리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쵸? 그 회사가 멀쩡하면. 코인은 안 그래요. 그걸 바꾸셔야 됩니다. 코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이제 코인에 한 5년 정도 지금 트레이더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코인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의미를 부여해서 막 올라가면 올라가지 의미가 없어지는 순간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왜? 없어요, 뭐가. 코인을 만들 제조시설이 있습니까? 코인을 뭐 이거를 사용을 많이 합니까? 전 세계적으로 뭐 다 합니까? 여기서 뭐 제품이 나옵니까? 뭐 부동산이 있습니까? 토지가 있습니까? 토지 건물이 없잖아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순식간입니다, 정말. 그래서 그거를 아시고 나서 매매를 하시면 아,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압니다. 굉장히 휘발성이 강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세력들이 장난치는 걸 확실하게 확인했기 때문에 세력들은 한 번만 하고 가지 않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설거지를 해요. 설거지. 한 번에 설거지가 더 남았다라는 거예요. 많으면 두 번까지도 합니다. 완전히 그냥 파멸을 시켜버린다니까요. 얘네들은 감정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설거지를 할 때 역발상적으로 그들의 전략을 이용해 먹어야 돼요. 세력의 전략을 이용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전략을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이걸 반드시 체크하셔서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정말 미친 전략이 하나 있다고 그랬죠? 해외에서 난리난 매매 전략. 그거 한번 잠깐 얘기 나눠볼까요? 자, 보이시죠? 옥션. 참고로 해외에서 사용하고 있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USDT 기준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1시간 봉 우리의 옥션 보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 포지션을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따라 했더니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올려버리겠습니다. 전략지표. 이 전략지표를 기준으로 지금 매매한 성과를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옥션은 1681.77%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략은 양방향 전략을 사용합니다. 상승에 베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 이것으로 1085.36% 수익이 났고요. 하락에 베팅을 해서 수익을 얻는 전략을 사용해서 596.41% 수익을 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상승을 해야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상승도 하락도 둘 다 플러스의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양방향의 전략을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1681.77%의 수익을 옵션으로 냈다라는 겁니다. 자, 거래 목록을 살짝 자세히 좀 볼게요. 보시면 3월 16일입니다. 따끈따끈하죠. 12시에 상승에 진입을 한 거예요. 34.82에. 그리고 3월 16일 22시 10시간 지난 뒤에 35.73%로 exit를 한 겁니다. 나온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보시면 2.57%의 수익을 챙겨서 나온 겁니다. 그 외에도 여러 매매들이 있는데요. 여기 하나 더 볼까요? 3월 6일 날 15시, 3월 6일 날 22시, 7시간 정도 했고요. 전체적인 수익률 5.84의 수익률을 챙겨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물론 손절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하락에 베팅을 해서 들어갔는데 안타깝게도 올라갔어요, 가격이. 그러다 보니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1.05, 이렇게 손절도 전략에서 사용이 돼야 되죠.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 손절까지도 잘 계산해서 전략 지표를 사용하게 되면 전체적인 성과가 1600%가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혹시나 내 계좌에 1600%의 수익이 만들어져 있다, 옵션으로 말이죠, 바운스 토큰으로 그랬다라고 하면 이 전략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내가 나는 정말 이 수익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도 이런 전략 한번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죄송한 얘기지만 농담이 아니라 이 전략 정말 엄청나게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돈이 문제겠습니까? 1600%를 갖다 주는데 최하 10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하 1000만 원부터요. 하지만 저 아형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3월 31일까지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3월 31일까지 신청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큰맘 먹었습니다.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그대로 다 공유를 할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아예 오픈해 놓았으니까 010-8315-4513번 보이시죠? 010-8315-4513번으로 7번 또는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내가 코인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에이 이거 뭐 장난하는 거야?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더 이상 못하는 거죠. 파인 에디터입니다. 모자이크 처리한 거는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거 오픈하는 순간 저 죽어요. 그죠? 자, 모든 것들을 로직을 다 집어넣습니다. 이 안에 여러분들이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셔서 이 안에 있는 로직 내용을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여러분들은 그냥 부자입니다. 이게 핵심 내용입니다. 이거까지도 제가 그대로 공유를 하겠다는 겁니다. 사실 이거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마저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할 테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1600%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3월 31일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많은 댓글들도 좀 주시고요. 아형 영상 많이 소문 좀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315-4513번으로 7번 또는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친구의 저점은 어디냐? 자, 이렇게 보세요. 제가 이 노란색으로 표시를 좀 해놨는데 요걸 조금 4시간 봉으로 좀 맞춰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굵은 이 구간 있죠? 이 노란색으로 된 거. 요거를 제가 녹색으로 좀 바꿔볼까요? 티가 잘 안 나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노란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녹색으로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표시한 이 녹색 부분이 저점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표시한 이 녹색 부분이 저점입니다. 그 얘기는 이 밑에까지는 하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장 이후에 이 가격대 있죠. 이 가격대 밑으로 잘 내려가지 않아요. 한번 내려가고 나서 반등이 나와주면, 이렇게 반등이 여기 화살표 표시해놨죠. 반등이 나와주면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계속해서 저점으로서의 이 저항대를 확인을 시켜줬고요. 에너지 비축에 대한 이 부분들, 여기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가 오게 되면 싸다고 판단하고 들어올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가격적으로는 대략 26,000원 정도가 될 거예요. 26,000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눌림목을 하고 돌려내겠죠. 자, 눌림목이 되고 돌려낼 겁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안착하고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여기 가격은 약 54,000원이고요. 정말 오버해도 60,000원까지입니다. 오버해도요. 여기 위에까지. 왜냐하면 이것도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상장 첫날 최고가입니다. 이 가격대까지가 정해놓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앞서 얘기 드렸죠? 세력들이 얼마를 정해놓고 했다? 이 10만 원을 그냥 정해놓고 했다고요. 이거는 의의가 없어요. 왜 10만 원인지 이유가 없다고요. 그냥 10만 원 하면 10만 원인 거예요. 네, 그냥 10만 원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가격대까지 일단은 잡아놓고 진행을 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지금 이 빨강색으로 제가 표시하는 이 박스권 이내에 왔다 갔다 하면서 세력들이 한 번 더 여러분들 가격을 조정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따라서 제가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26에서 54까지 이 사이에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얼추 200% 가까이 넘습니다. 예, 적은 수량이 아니에요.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그래서 새롭게 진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이 위에 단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도 당연히 이 밑에 단에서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손실을 메꾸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옥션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이 매매 전략은 비단 바운스 토큰 옥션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되니까 이걸 가져다가 안정적으로 양방향으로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010-8315-4513번으로 3월 31일까지 보내주시는 분께 이 수천만 원에 달하는 전략지표를 무료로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손실 보는 매매하지 마십시오. 수익 보는 매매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아형이었습니다.